자, 오늘의 추천 및 간단 체크 분석 등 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료 추천 및 분석 그리고 체크 드리기 전에 무료 추천드린 종목들을 제가 모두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 내역을 엑셀 파일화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 부분은 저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니시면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 검색하시면 맨 위 상단에 저희 카페가 뜹니다. 클릭하셔서 들어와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카페 올려드리는 내역은 이 내역입니다. 1월달 21년도 1월부터 현재까지 데이터가 쭉 담겨 있습니다. 어제자 기준 오늘자는 제가 추가적으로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자정 안으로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어제자 기준까지 일단 보게 되면 21년도 최고 누적 수익률 합계 1월부터 12월 달까지 3413.36% 기록했고요. 1096승 87패 1183개 표본 92.6% 승률을 이어갔음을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22년도 데이터도 마찬가지로 체크하면요. 1월부터 3월 달까지 2611.98%고요. 167승 8패 175개의 표본 95.4% 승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자까지 추가적으로 제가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이번 시간 저희 체크해볼 종목은 신풍제약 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권의 안정적인 하단 횡보세를 이어왔었고요. 시장적인 요인이 있었기 때문에 대내적으로 주가 하향 흐름이 좀 이어져서 1월 25일경 22,850원대까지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22평 라인이 강하게 저항으로 받쳐주고 있는 가운데 돌파 마감이 형성이 됐고요. 특히 제대로 돌파 마감 나온 게 이쯤 되겠죠. 이후 정확히 주가는 turnaround 했고요. 이때 형성했었던 25,000 시가가 결과론적으로 54,000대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재는 약간 밀려있는 상태로 고착화되어 있는데 이에 대해서 앞으로 어떤 대응을 좀 이어가면 좋을지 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체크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일단 이슈 먼저 봅니다.
자, 종목명 신풍제약입니다. 저에게 굉장히 익숙한 종목 중 하나고요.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시가총액이 2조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 소진율 그게 중요하진 않지만 4.6% 정도 기록을 하고 있고요. 기업에 대한 상세 정보를 조금 더 체크해보면 62년도에 처음 설립된 기업이고요. 90년도 대략 한 28년 정도가 지난 후에야 증권시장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주사업의 목적은 이제 완제의약품과 또 원료의약품 제조 판매 사업을 중심으로 하고 있고요. 앞으로 미래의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신약 개발을 비롯한 다양한 목표라든지 스케줄을 짜내고 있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 현재 21년도 나쁘지 않게 이어지고 있고요. 이대로면은 기존 흐름을 좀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보여지고 있고, 영업이익 크게 변함없이 몇 년 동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신풍제약 이슈되고 있는 거는 실적적인 측면보다는 임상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첫째로 신풍제약이 이제 임상 3상 훈풍을 타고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수많은 제약기업들이 마찬가지입니다만 신풍제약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관련 이제 임상을 3상 진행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거의 코앞까지 다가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K-코로나 치료제 이런 내역들도 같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좀 이어가면 좋을까요? 일단 단기적인 흐름보단 추세적인 관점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종목의 특성상 횡보 후 슈팅, 또 전에도 바닥권 매집 후 슈팅 이런 패턴들이 집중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슷한 맥락에서 현 시점도 바라볼 수가 있겠고, 그렇게 봤을 때 기존 상승 각도가 크게 다르지 않게 이어왔습니다. 이게 추가적으로 유지가 될지는 단기적으로는 미지수지만, 하지만 확실한 거는 장기적 관점에서 고점 21만 4천 대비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보였고요. 이로 인해서 추가 낙폭은 다소 제한적일 수 있다. 그렇다면 기존 저항받고 있던 22평 라인을 저희가 대응할 필요가 있겠고, 이 라인이 이탈 마감하지 않는다면 홀딩 유지 전략이 유효하겠습니다. 또한 부근 매수도 가능하겠죠. 자, 그렇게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만간 또 다시 한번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